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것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이처럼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소득의 10의 하나를 드리고 감사의 예물 드리며 선교의 예물 드리고 주일헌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가정과 손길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일생을 살면서 물질로 곤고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치 못해서 고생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는 일이 안 돼서 속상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범사가 형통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물질이 쓰여진 곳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또한 예배하며 귀한 물질을 구별해 드린 그 가정 예물도 동일하게 하나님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옆에 쌀드 휘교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영유아부, 우리 어린 생명들 주님 예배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자녀들 말씀으로 믿음의 다음 세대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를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교회 소식은 주보를 좀 참고해 주시고, 우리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은 우리 보내드린 그 카톡에 우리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가 재확산되어서 우리 정부에서 봉쇄령이 이렇게 내려져서 그래도 오늘은 이 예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음 주일부터는 저희가 온라인으로만 그렇게 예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정부 이 프랑스 개혁교회 연맹하고 정부하고 이렇게 합의된 사항에 의하면 주일날 온라인 영상 촬영하기 위한 팀들은 교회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이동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합의가 된 공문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아마 온라인으로 우리가 이렇게 서비스, 예배를 드려도 전혀 이렇게 문제가 없도록 우리 교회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콩피누멍 기간 동안에도 주일학교 온라인 영상 예배는 매주일 9시에 우리 부모님들의 그 단체 카톡방에 업로드가 됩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기억하셔서 우리 아이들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우리 해마다 11월 셋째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인데, 우리 추수감사 주일도 우리가 콩피누멍이어서 가정에서 또 이렇게 개인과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예배를 하게 되는데, 우리 추수감사 주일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가정에서도 우리 정성껏 우리 예물 드리고 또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특송, 우리 문현주 집사님 귀한 특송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또 이 콩피누멍 기간 동안에 헌금, 온라인으로 헌금하실 수 있습니다. 주보에 있는 우리 교회 계좌를 이렇게 참고하셔서 온라인으로 그렇게 헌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좀 저희 등록하신 우리 가정이 있어서 한 가정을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미아 권사님 우리 가정, 남편 올리비에 데르브, 우리 딸 리아, 우리 그 다음에 아들 윌리엄, 우리 귀한 가정 이렇게 오셨는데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게 되었으니 우리 다 같이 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소개하는 거에 되게 불편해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죄송해요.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할 때 우리가 염려할 요소가 있지만 우리 염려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이런 의미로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염려거리 사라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때 분명히 일하시기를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들고 니다 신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합니다. 신왕 여호와께 주만이 나를 다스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영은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우리 삶의 염려와 근심거리가 가득 차 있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기를 결단하고 돌아가는 주의 귀한 권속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이 민족 위에, 특별히 오늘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사랑 우리 귀한 권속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